당신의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분실 걱정을 덜어주는 GPS 추적기부터 운동할 때 필수인 스마트워치, 그리고 최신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선글라스까지 생활 속에서 더 똑똑한 선택을 하고 싶다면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을 주목해주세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샤오미의 다양한 가성비 제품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애완동물과 어린이 안전미와 분실 방지 필수템. 샤오미 미니 GPS 추적기 시스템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특히 아이들 가방이나 반려동물 목걸이에 부착하면 언제 어디서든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되죠. 스마트 블루투스 locator는 FindMy 앱과 연동돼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배터리 수명도 만족스럽다고 하더라고요. 분실 걱정 없는 생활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제격이에요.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샤오미 미니 블루투스 오 점 영 추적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컴팩트해서 어디에나 쉽게 부착할 수 있답니다. 반려동물이나 가방, 지갑 등 다양한 물건에 활용 가능해요. 블루투스 호환으로 연결도 쉽고 분실 방지 기능이 정말 유용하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특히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릴 걱정이 줄어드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까지 보이는 고객들이 많더라고요. 일상 속에서 더 편리함을 느낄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인 것 같아요. 샤오미 GPS 추적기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강력한 마그네틱 기능 덕분에 차량에 쉽게 부착할 수 있고 분실 위험을 크게 줄여주죠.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동되니 언제 어디서나 위치 확인이 가능해요. 특히 애완동물이나 어린이를 두고 외출할 때 안심할 수 있는 장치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사용법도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 하나면 잃어버릴 걱정 없이 일상을 즐길 수 있답니다. 삶의 작은 불안감을 덜어주는 훌륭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운동로 필수템. 지금 바로 샤오미 가성비 끝판왕. 퇴근 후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스마트워치 하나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제품은 바로 샤오미 이천이십사 스마트워치입니다. 이 시계는 블루투스 통화와 아이 음성인식도 지원하더라고요. 이에 공일 인치의 큰 스크린 덕분에 화면도 선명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수영할 때도 걱정 없어요. 특히 보이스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있어서 손쉽게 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 사용해보니 배터리 수명이 하루인데 충전이 간편해서 불편함이 없었어요. 이 스마트워치 덕분에 운동할 때나 일상에서 더 편하게 연결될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 퇴근하고 운동할 때 건강 상태 체크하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 샤오미 남성용 블루투스 통화 GPS 스마트워치인데 백이십 가지 스포츠 모드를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손목에 차고 사용해봤는데 심박수, 혈압 등 건강 모니터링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오 영으로 연결하니 통화도 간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특히 배터리 수명이 사 일이나 간다고 하니 충전 걱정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 스마트워치 덕분에 건강관리가 쉬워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
퇴근하고 운동하러 가야 하는데 스마트워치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샤오미 울트라 에이치디 스마트워치인데 GPS track과 에이치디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있다 하더라고요. 착용해보니 일, 팔십오 인치의 큰 화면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보였고 심박수와 혈압까지 모니터링 해준다는 점에서 정말 신뢰가 가더라고요. 특히 칠백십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전 걱정 없어서 너무 편했어요. 운동할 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
선글라스도 똑똑해진다. 스마트 기능 총정리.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오디오 안경 라이트 조이풀 에디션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오 점 이 기술 덕분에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통화 소음 감소 기능이 탁월해요. 통화를 할 때 주변 소음이 잘 차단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또한 초장시간 대기 기능 덕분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편안해서 일상에서 착용하기에도 아주 좋아요. 음악 감상과 통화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스마트한 선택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샤오미 스마트 안경 선글라스는 패셔너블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 덕분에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할 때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음성비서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한 라이프를 완성해줍니다. 내비게이션 기능은 길 찾기를 더욱 간편하게 해주고 방수 처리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 효과도 뛰어나서 여름철에 필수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패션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선글라스를 추천합니다. 샤오미 스마트 선글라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있어 외출 중에도 간편하게 통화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이피 블루라이트와 자외선 차단 기능 덕분에 눈보호도 확실히 되고 방수 기능까지 갖춰서 야외 스포츠 활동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해서 어떤 패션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실용성과 멋을 모두 갖춘 이 선글라스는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스마트 제품들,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